8월 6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 지역 일부 국가어항이 쓰레기장을 방불케 하는가 하면 퇴적물이 쌓여 기능을 상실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어항 지정만 해놓은 뒤 예산난을 이유로 관리엔 뒷짐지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현재 10조 원에 달하는 채무를 박남춘 시장 임기 안에 6조 원대로 줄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채무 감축 방안으로 세수 확충과 자산 매각 두 가지를 제시했는데 이는 역대 민선 시장 때와 다를 바 없는 대책입니다. 인천시가 박남춘 시장의 시정 목표에 발맞춰 정무경제부시장 명칭을 균형발전 정무부시장으로 바꿉니다. 일자리 경제본부와 협치소통협력관을 신설하는 등 조직 개편도 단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 친형 고 이재선 씨의 강제 입원 의혹 관련 녹취 파일은 재선 씨 딸이 이 지사 부인 김혜경 씨와의 통화 내용을 녹음한 것이라고 바른미래당 김영환 전 의원이 주장했습니다. 연이은 폭로와 의혹 제기에 정면 돌파로 맞서겠다는 이 지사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 강화군이 전국 최초라며 추진해온 민간투자 종합병원 유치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의료법인 성수의료재단이 개원 약속을 수차례 미루자 강화군은 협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남태평양 피지로 신도 400여 명을 이주시킨 뒤 종교의식을 한다며 폭행을 일삼은 혐의로 과천시내 모 교회 목사가 결국 구속됐습니다. 경찰은 외교부 등과 협의해 집단 생활 중인 신도들의 거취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6일 월요일 인천일보 지면에 실린 주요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판 일면 종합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상중하 3회 연속 기획으로 보도가 될 예정인데요. 인천 지역 일부 국가어항이 쓰레기장을 방불케 하는가 하면 퇴적물이 쌓여서 기능을 상실한 채 방치되고 있다는 그런 뉴스입니다. 지금 현재 인천 시내 국가어항은 모두 5곳 지정돼 있는데요. 어유정항, 덕적도항, 울도항, 선진포항, 그리고 소래포구항입니다. 소래포구항은 지난해 새롭게 지정됐기 때문에 아직 국가어항으로서 규모를 갖추지 못했지만 나머지 4개 어항은 사실상 개발이 완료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례를 들어보면 옹진군 덕적면에 있는 울도항의 경우에는 폐그물을 비롯한 이 쓰레기들을 외부에서 온 뱃사람들이 그대로 버리고 가서 마치 온 천지가 이 쓰레기 천국이 되고 있다. 그래서 섬 주민들이 오히려 불편을 겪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또 국가어항에서 해제된 옹진군 장봉항의 경우에는 이 퇴적물이 계속 쌓이면서 어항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됐고요. 그래서 결국 지난 2016년에 국가어항으로부터 해제가 됐는데 이 국가어항으로 지정만 해놓고 관리를 하지 않는 해양수산부 어떻게 답을 했을까요? 맨 끝부분에 나와 있군요. 해양수산부는 국가어항을 새롭게 지정하거나 해제할 대상을 솎아내는 이른바 선택과 집중 전략을 적용해서 앞으로 국가어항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겠다. 이렇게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어서 인천판 3면 종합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인천시의 채무 규모는 얼마나 될까요? 지금 현재 인천시의 채무 규모는 모두 10조 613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인천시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빚을 내년에는 9조 원대, 2020년에는 8조 원대, 그리고 2022년까지는 6조 631억 원까지 줄이겠다. 박남춘 시장 임기 4년 동안 3조 7,420억 원의 빚을 줄이겠다라는 게 인천시의 전략인데요. 문제는 재정 건전화를 위해서 세수를 확충하고 자산을 매각하겠다, 이런 방안을 내놨는데요. 이런 방안은 이 과거 송영길 시장 그리고 유정복 시장 때도 똑같이 내놨던 그런 방안이어서 과연 실효성이 있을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다라는 내용까지 함께 다루고 있군요. 네, 이어서 같은 인천판 3면 종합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민선 7기 박남춘 시장의 시정 목표에 발맞춰서 정무경제부시장 이름이 균형발전 정무부시장으로 바뀌게 됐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과거의 일자리 경제국과 투자유치 산업국을 하나의 국으로 통합해서 일자리 경제본부를 신설하는 방안, 그리고 시민들과의 소통 또 협치를 강조하는 박 시장의 시정 목표를 구현하기 위해서 협치소통 협력관실이 신설된다라는 내용. 그래서 이런 내용을 담은 조례가 이미 개정 작업에 착수가 됐고요. 오는 10일까지 다양한 시민 의견을 수렴한 뒤에 이달 29일 개회할 것으로 예상되는 인천시의회 정례회에서 이런 내용의 민선 7기 조직 개편 관련 조례가 상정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판 1면 종합 그리고 10면 오피니언면의 기자 데스크 칼럼을 보시겠습니다. 이 앞으로 이재명 지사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런 내용 종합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최근 이 조폭 연루선이 크게 대두가 되면서 이 지사가 곤경에 빠져 있죠. 여기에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 나선 김진표 의원이 자진탈당을 권유하는 그런 공식적인 발언을 했고요.
조사기관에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이 지사의 민주당 탈당을 원하는 그런 여론이 높게 나온 것으로 조사가 됐고, 여기에 대해 또다시 최근 고인이 된 친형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을 시켰다라는 의혹에 대한 녹취 파일이 새롭게 회자가 되면서 악재가 꾸준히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서 이 지사 측은 이 원칙대로 법대로 처리를 하겠다라면서 강경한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정치적인 부담을 안고 어떻게 돌파해 나갈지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특히 데스크 칼럼에서는요, 이와 관련해서 과거 이재명 지사는 여러 가지 위기가 있을 때마다 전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맞서 싸웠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민들의 집단지성에 지지를 호소했는데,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고 있는 캠프 사람들조차도 불안해하고 있어서 앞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천판 19면 사회면으로 들어갑니다. 강화군이 전국 최초라면서 추진해왔던 민간투자종합병원 유치, 결국 수포로 돌아갔다는 내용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의료법인 성수의료재단, 이 의료재단은 지금 현재 인천 동구 송림동에서 인천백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법인인데요. 강화읍에 강화백병원을 짓기로 하고 이미 골조공사는 완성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내장공사가 계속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모두 5차례 이 개원 시기가 연장이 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강화군은 종합병원을 강화에 유치하는 대신 공공보건의료시설 운영에 필요한 의료장비 구매대금 20억 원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은 업무 협약을 이 의료법인과 체결했던 상태입니다. 하지만 계속 개원 시기가 불투명해지고 미뤄지면서 더 이상 이 협약을 지킬 것으로 기대하기 어렵다라면서 협약 해지를 통보한 상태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의료법인 성수의료재단이 강화에 종합병원을 지으려던 이 계획은 지금 현재는 수포로 돌아갔고요. 하지만 유천호 강화군수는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또 병원이 정상적으로 운영된다는 전제가 깔린다라면 다시 재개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여지를 남겨놔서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경기판 19면 사회면 기사 보시죠. 요 근래 핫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 신도들을 집단 이주시킨 뒤에 폭행하고 감금했다 한 과천에 있는 유명 교회에서 발생했던 일인데요. 결국 이 목사가 구속이 됐다, 이런 내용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과천에 있는 A교회 목사 여성 B씨를 비롯한 4명이 구속이 됐고요. 또 교인 등 7명은 불구속 입건이 됐습니다. 경기 남부지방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가 기소 의견으로 이들을 검찰에 모두 송치를 했는데요. 이들은 지난 2014년부터 남태평양에 있는 피지섬, 이 피지가 최후의 낙원이다라고 하면서 교인 400여 명을 집단 이주시키고 생활하면서 이른바 타작마당이라는 종교의식을 내세워서 신도들을 마구 때리고 또 귀국을 원하는 일부 신도들에게는 여권을 주지 않고 감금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이들은 모두 이 신도를 이주시키는 과정에서 비자 발급 명목으로 약 2억 원을 받아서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경찰은 외교부와 피지 당국 등과 협의해서 지금 현재 피지에서 집단 생활 중인 신도들의 거치 문제에 대한 대책도 마련하겠다, 이런 방침인데요. 특이한 점은 피지 현지에서 지금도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는 적지 않은 신도들이 지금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인천일보 주요 기사를 정리해드리는 오늘의 인천일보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귀에는 익숙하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설명해 보라면 헷갈리는 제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버스 준공영제가 그중 한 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인천과 경기도에서도 버스 준공영제를 둘러싼 순기능과 역기능을 둘러싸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슈 톺아보기에서는 버스 준공영제에 대해서 자세히 해부해 보려 합니다. 인천일보 경기본사 정경부 최남춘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버스 준공영제란 무엇입니까?
네, 일반적으로 버스 운영 체계는 소유와 운영 방식에 따라 민영제, 준공영제, 공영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민영제는 버스 운영 서비스의 공급을 시장 자율로 공급하는 운영 체계인데 민간이 노선을 계획하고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로 공영제는 노선의 계획, 조정, 운영과 그에 따른 비용 투입 및 수입 회수를 공공이 전담하는 것입니다. 보통 공기업의 형태의 운영기구를 통해서 직접 운영하는 방식인데 보통 미국이나 일본 등 선진국 도시에서 광범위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준공영제는 민영제와 공영제를 혼합한 형태입니다. 버스 운영 서비스의 공공성과 효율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로 국내에서 시행 중인 버스 준공영제는 노선 관리는 공공부문이 맡고 운영은 민간 부문에서 위탁하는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토교통부가 최근 버스 준공영제 도입 확대를 검토하겠다고 발표했지요?
네, 현재 정부는 근로시간 단축, 최저임금 인상, 휴게시간 확대에 따라 버스업계 인건비 증가 요인이 크다고 보고 준공영제를 확대 시행하는 방안을 마련 중입니다. 준공영제를 시행 중인 지자체는 하루 2교대 근무 중인데요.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혼선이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국토부는 국비를 지원하는 방안을 현재 검토 중입니다. 지자체별로 재정 형편이 제각각이어서 준공영제를 전국으로 확대하려면 중앙정부 차원의 지원이 불가피하다는 판단입니다. 버스 준공영제를 2004년 처음 도입한 서울시를 비롯해 현재 인천과 경기, 대구, 대전, 부산, 광주, 제주 등지에서 시내버스를 중심으로 준공영제를 시행 중입니다. 그러나 이들 자치단체도 준공영제에 따른 적자폭이 늘어나면서 지속적으로 국비 지원을 요구하는 실정입니다.
네, 그렇다면 버스 준공영제를 확대하겠다라는 이런 정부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네, 1980년대까지만 해도 버스 교통은 지역 내 또는 지역 간 여객 수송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버스 운영업체의 경영 상황도 비교적 양호했습니다. 이후 승용차가 대중화되고 대도시를 중심으로 지하철이나 도시철도가 놓이면서 버스 이용 수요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이 2015년도에 내놓은 지속가능 교통 브리프 자료에 따르면 전국 전철 이용객은 1990년대 49만 4,739명에서 2014년도 112만 9,029명으로 늘었고, 지하철 이용객도 1990년대 110만 1,677명에서 2013년도 247만 1,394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반면 버스의 경우 1990년대 시내버스 718만 7,755명, 시외버스 88만 294명에서 2013년도에는 시내버스 556만 3,238명, 시외버스 23만 4,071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대충 계산을 하면 전철과 지하철은 197만 명가량 늘어난 반면 버스 이용객은 227만 명이 줄어든 것입니다. 이 같은 이용객 감소 현상은 버스 운영업체의 경영에 악영향을 미치게 됐고, 이로 인해 차량과 시설 개선 등의 재투자가 위축되면서 결과적으로 버스 교통 서비스 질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민영제의 한계 보완, 노선 독점 운영으로 인한 수요자 요구에 적합한 노선 조정의 어려움 해결, 수익 노선에 대한 업체끼리의 과당 경쟁 및 중복 운행 방지, 버스 재정 지원의 비효율성 개선, 대중교통 수단으로서 버스의 공익성 증대 등을 이유로 버스 준공영제 도입 요구가 커진 겁니다.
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한 이 시도에서도요, 재정 지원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재검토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이 시민 혈세로 버스 회사의 운행 적자를 보전해주는 정도가 너무 과하다, 이런 주장도 있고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버스 준공영제는 운영 방식에 따라 노선 관리형, 수익금 관리형, 위탁 관리형으로 구분됩니다. 그런데 버스 공영제 시행 이후 재정 규모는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네, 말씀대로 이 재정 지원 규모가 꾸준히 늘어난다. 구체적으로 얼마 정도 늘어났는지도 궁금한데요. 특히 인천의 경우에는 얼마나 불어났는지 좀 알 수 있나요?
예, 앞서 언급한 한국교통연구원 분석 자료를 보면 재정 지원액이 서울은 2004년도 816억 원에서 2013년도 3,440억 원, 부산은 같은 기간 86억 원에서 1,334억 원, 인천 역시 2005년 236억 원에서 2013년도 570억 원으로 늘어났고 올해는 예상액 800억 원을 이미 소진한 상태입니다. 오죽하면 300억 원의 추가 예산을 투입을 검토 중이어서 올해 사상 처음으로 지원액이 1,000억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현재 준공영제를 시행 중인 자치단체 대부분에서 학계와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준공영제 전면 재검토를 의제로 내세우며 토론회 등을 열고 있는 겁니다.
네, 결국 준공영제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이 공론, 담론은 형성돼 있지만 실제 해보니 이 부작용 또는 어려움도 많다 이런 걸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경기도의 상황은 요즘 어떻습니까?
네, 경기도는 올해 광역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했습니다. 방식은 앞서 말한 수익금 관리형인데요. 하지만 민선 7기 도지사에 당선된 이재명 현 경기지사는 과거 성남시장 재직 때부터 당시에 경기도 수익금 관리형 버스 준공영제를 비판해왔습니다. 적자분에 대한 재정 지원을 감당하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민선 7기 경기도정에서는 준공영제는 시행하되 그 방식을 수익금 관리형이 아닌 노선 입찰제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입니다. 현재 공모 절차를 거쳐 버스 노선별 운영업체를 정하겠다는 겁니다. 경기도는 이런 방안을 담은 이른바 새경기 준공영제 도입 방안을 검토 중인데요. 올해 예산 2억 원을 편성하고 내년 3월쯤 최종 연구 용역 결과를 내놓겠다는 계획입니다. 연구 용역에는 노선별 예정 가격 설계 기준, 비용 정산 기준, 수익성은 없지만 꼭 필요한 노선을 대상으로 한 위탁관리형 준공영제 방안, 노선 입찰제 시행 가이드라인 등이 담기게 됩니다. 도입 예정 시기는 내년 6월로 잡고 있습니다. 국토부 역시 올해 준공영제 지원 용역을 발주하면서 노선 입찰제 도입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버스 제도는 시민의 이동권 보장과 관련된 아주 기초적인 그 권리 보장이라는 측면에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자, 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민 생활과 직결돼 있는 시내버스 준공영제, 중앙정부의 확대 도입 검토 배경은 무엇이고 인천과 경기 지역의 상황은 어떤 건지 그리고 전망은 어떤지까지 두루 짚어봤습니다. 인천일보 경기본사 정경부 최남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생생정보 알려뷰 날씨 정보입니다. 대체로 맑은 가운데 35도 안팎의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인천, 수원, 용인 35도, 의정부, 평택 34도를 보이겠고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해양정보입니다. 바람은 서해 중부 앞바다 초속 3에서 6m, 물결은 최대 0.5m로 일겠고 서해 중부 먼바다 초속 3에서 7m로 불며 물결은 최대 1m로 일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해보지 않고는 당신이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알 수가 없다. 프랭클린 아담. 이상 생생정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8월 6일 월요일 인천일보TV 뉴스였습니다. 저희는 더욱 알찬 뉴스로 내일 아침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